잘 아시겠지만은 주 이집트 대한민국 대사님이신 홍진욱 대사님.
오공 클럽의 멤버입니다. 삼공오.
한국어과 삼 학년 나다 아시라프입니다.
기뻤습니다. 아, 저희들이
다시 한번 돌아볼 수
자, 십육 번 원진 십육 번
둘, 셋, 한국.
안녕하세요.
꼭 만나고 싶었고요. 무엇보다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, 정말 고맙습니다. 저와 저희 가족이 아, 그래서요, 이집트는 아프리카하고 또 우리 중동, Middle East에서 중심 국가이고요. 또 아시아와 아프리카와 유럽 전체를 잇는 전략적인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시대를 앞서가면서 어, 어떻게 보면 이 지역 전체를 이끌어 나가는 많은, 가장 많은 좋은 친구를 갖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한국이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더 많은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집트가 꼭 친구로 필요합니다.
아, 저는 아인샴스대학교 한국어학과 사 학년 도아 아흐마드입니다. 우선 홍진옥 대사님께 대사관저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저희들은 사 학년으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대사님처럼 한국과 이집트의 관계가 발전되고 어, 좋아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특히 한국과 이집트가 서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애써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대사님께서 라마단 첫날에 금식해 보는 것을 봤는데 그때 어떻게 느꼈고 이 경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정직하게 단식 fasting을 했고요. 그렇지만 뭐 하루밖에는 못해서요. 하루 경험한 걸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얘기한다는 게 굉장히 부끄럽습니다만.
기생충 아시죠? 네, 작년에 우리 기생충이 아카데미 상을 받았었잖아요.
자, 삼십육 번. 둘, 셋, 한국.
어, 한국어를 어떻게 좋아하게 됐어요?
어, 어렸을 때 어, 한국 드라마를 진짜 좋아서 어, 그래서 <laughs>
초등학교 때 드라마를 볼 때마다 한국어학과를 입학하고 싶어서 한국어를 공부 시작했습니다.
저도 슈퍼주니어 때문에.
안녕하세요. 제가 이민 후에 시티 헌터를 본 후에 정말 아주 감탄했어요.
저는 드라마 때문에.
한국 사랑해요.
하나, 둘, 셋. 한국 사랑해요.
하나, 둘, 셋.
한국 사랑해요.
한국 사랑해요.
한국 사랑해요.
한국 사랑해요.
한국 사랑해요.